호소문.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혼다 코리아의 서울시 소재 혼다 강북 딜러입니다. 2025년 7월 1일부로 혼다 코리아 HKO가 일방적으로 저희 혼다 강북 딜러의 모든 업무를 중지시켰습니다. 전산 시스템도 소비부품 공급도 모터사이클과 정비 서비스업도 모두 중단시키어 저희는 물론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 오직 하나밖에 없는 저희 강북 딜러의 영업을 갑자기 중단시킴으로써 저희는 물론 서울 지역의 모든 혼다 라이더들이 부품 공급과 모터사이클과 정비 서비스를 받을 수 없어 고객들의 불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혼다코리아를 책임지고 있는 혼다코리아 대표이사 이지홍의 잘못된 생각에서 비롯된 행위로 마땅히 손가락질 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동안 저희 강북 딜러는 23년간 혼다 영업을 성실히 수행해왔고 누구보다 혼다의 영업 정책을 착실히 수행해왔습니다. 10년 전 아들에게 대표이사직을 일임했과 서울의 중심지의 5층 매입을 하여 전임 정우영 사장님에게서 많은 격려와 칭찬을 받고 열심히 영업해왔습니다만 새로 부임한 현 혼다코리아 이지홍 사장은 저희를 혼다 딜러의 지위를 박탈하고 새로운 딜러를 모집하려고 합니다. 저희 생각은 새로운 딜러를 모집하는 것은 좋은 일이나 기존 딜러의 영업을 중단시키고 새로운 딜러를 모집한다고 하면 새로운 딜러도 저희와 같은 경우를 당하면서까지 혼다 딜러를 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새로운 딜러가 생겨서 우리와 같이 사업을 잘하면 지금과 똑같이 또 새로운 딜러를 만들고 기존 딜러를 없애겠다는 것과 같은 이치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저희 혼다 강북 딜러는 계속 영업을 지속시키면서도 새로운 딜러를 모집할 수 있도록 혼다 코리아 대표 이사에게 지시를 해주시도록 간곡히 호소합니다. 저희는 혼다의 영업을 지속해서 하고 싶습니다. 글로벌 혼다의 무궁한 발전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2025년 8월 25일 혼다 강북 딜러 회장 노재우 올림.